저기 언덕이 하나.
오케이.
한 대 맞은 것 같은데? 언덕 있었어요.
언덕 하나 확인.
핑 찍어줄게요. 이쪽 여기.
오케이, 확인해. 확인, 확인.
우리는 여기로 가야 돼요. 이번 핑으로. 얘 아마 아까 제가 그 잡은 애 친구 있을 거예요.
잡은 친구?
캐리라 가지고.
그래요? 제가 친구를 잡은 것 같은 느낌인데?
기절 기절. 아, 그래요?
왠지? 응. 근데 혹시 모르니까. 가야 돼. 다리 쪽!
앞에. 네, 봤어. 확인.
다리 하나. 저 엄폐 없을 때 쏠까요?
썼어요. 저 한 대 맞았어요. 한 대만 더. Kill, kill, kill. 하나 발견.
하나 발견. 돌 있는데 쪽.
아, 움직이냐. 어쩌래, 세 명이다. 다 밑 앞에 있어요. 푸시, 푸시. 기절이다.
걔 하나 맞았어. 한 대 맞았어요?
오케이.
오케이.
나머지 한 명.
위인가?
위에 끝, 위에 끝. 발견.
어딘지 모르겠어요. 위에 어딘지 모르겠어요.
할게요. 뭐야, 나한테 거 아니야? 어? 여기 이 바위. 열쇠 비어링 제 앞에 옆바위. 여기까지 올라와요. 올라와도 돼요.
오케이. 그냥 까보는 거예요? 오, 나이스! 아!
나이스!
아야! 그만 때려요.
<laughs> 아, 막판 치킨.